안녕하세요. DDR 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익산지의 관광농원 만들기입니다. 원래 공익산지는 보존해야지 개발하면 절대로 안 되는 곳이죠. 그러나 15가지 보존산지 중에 보존녹지에 있는 공익산지는 산지전용허가 기준만 통과하면 관광농원이 될 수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존녹지 임야 59,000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18,000평 가까이 되는 거죠. 물론 이 밭도, 주변에 밭도 좀 더 있습니다. 예, 관광농원을 설치하려고 진입로 확보를 위해서 그 진입로 부분을 사용승낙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 진입로 부분에 국가지원 지방도와 또 도시계획시설 도로가 가로질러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곳이 관광농원 하려고 하는 한 필지 임야이고, 그 주변에 이제 밭들이 있기는 한데요. 그 왼쪽에 위에서 아래로 국가지원 지방도가 있고, 이 관광농원 하려고 하는 임야 가운데로 또 4차선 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도시계획 도면인데, 왼쪽에 보면 이제 왼쪽 상단에는 소로 2류, 뭐 소로 2류의 뭐 국지 뭐 이런 부분들이 표시가 있는 걸로 봐서 이게 도시계획 예정선인데, 왼쪽은 주택이나 건축물들이 많이 있고 오른쪽은 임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관광농원을 하는데 가운데로도 거슬러 가고 또 왼쪽에 진입로를 만들려고 하는 부분에 국가지원 지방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관광농원을 하려고 하는 그 임야의 하단부에 밑부분에 준보전 산지면서 자연녹지가 한 450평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녹지에 관광농원 시설인 휴게음식점, 커피숍을 할 수 있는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답을 드리면, 관광농원은 농업인이 농어촌 지역에 설치할 수 있는 것이므로 이곳이 농어촌 정비법의 규정에 맞는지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뭐 다행히 허가 신청자는 경영체 등록까지 돼 있는 농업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관광농원에 설치할 수 있는 건축물은 산지관리법에서 허용되는 것이나 또는 농어촌정비법에서 허용되는 것이 아니라 국토계획법에 의한 이 용도지역, 그러니까 보존녹지냐 자연녹지냐에 따라서 이 지자체에서 허용되는, 지자체 조례로 허용되는 용도지역에서 허용되는 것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관광농원 진입로의 너비는 부지 면적 또는 건물 연면적 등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네 번째, 개발 규모에 따라 환경허가도 적용될 수 있으므로 다음과 같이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관광농원은 농어촌정비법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 이곳은 보존녹지, 일반 녹지가 섞여 있으며 공익용 산지가 대부분이고 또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자연보전권역입니다. 농어촌 관광휴양시설의 하나인 관광농원은 농업경영체, 그러니까 농업인, 농업법인으로 나누어지는 농업경영체와 생산자 단체만 가능합니다. 관광농원은 말이죠. 그래서 비농업인은 관광농원 사업을 하지 못하고 농어촌 휴양관광단지 사업과 민박 사업은 비농업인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농어촌 지역은 읍면 지역을 말하는 것이고 동지역 중 녹지지역 및 비도시지역, 개발제한구역을 말합니다. 이때 자연녹지와 계획관리지역은 제외하는 겁니다. 농어촌 지역이란 읍면지역과 동지역 중 자연녹지 계획관리를 제외한 녹지지역과 비도시 개발제한구역 등을 농어촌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업인은 농업식품기본법과 수산업기본법에 근거한 농업인, 수산인, 어업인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농업이란 농작물 재배업, 축산업, 임업을 말하고 수산업은 어업, 수산물 가공, 유통업, 양식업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농업촌 지역, 농업인 이런 규정에 해당되는지 확인해야 할 것이고요. 두 번째, 관광농원 안에 설치할 수 있는 시설의 종류 및 면적 등은 농어촌 정비법 시행규칙 별표 3에 규정되어 있는데 농어촌 정비법에서 다른 법령을 배제한다는 규정이 없으므로 국토계획법의 보존녹지에서 허용되는 시설만 가능할 것이죠. 그런데 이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에 의하면 단독주택 500제곱미터 미만의 일종 근린생활시설이 보존녹지에도 허용되므로 휴게 음식점은 가능하지만 음식물 숙박시설은 허용되지 않으므로 자연녹지에는 가능할 수도 허용되기는 하지만 또 자연녹지는 농어촌 정비법에 의한 제한이 있는지 농어촌 지역이 아니어서 이런 것들은 또 허가권자와 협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이 전체가 지금 전부 공익산지이고 관광농원을 만들려고 하는 부지인데요. 그 가운데에 짙은 녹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은 자연녹지입니다. 그리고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지방도가 결정돼 있고 또 왼쪽 상단은 밑에서 위로 국가지원 지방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보전산지, 그러니까 여기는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보전산지로 지정돼 있는데 보전산지 중에서도 공익용 산지라는 것입니다. 공익용 산지가 된 이유는 보존녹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그래서 보전산지의 허가 기준은 산지관리법에 따르게 되어 있으므로 임목 축척이나 경사도 표고 등은 산지관리법의 허가 기준에 맞아야 합니다. 그 기준은 산지정보 시스템과 임업정보 다드림에서 찾아보니까 이곳이 경사도가 8도에서 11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산지관리법의 허가 기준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허용 건축물의 용도는 산지관리법에서 제한하는 게 아니고 다시 국토계획법에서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존녹지의 국토계획법 시행령과 이 지자체 조례에서 허용되는 것을 확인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관광농원의 진입로 규정은 건축법 도로 규정과 개발행위 허가의 진입로 규정, 산지관리법의 진입로 규정이 동시에 적용되므로 관광농원의 개발 면적 및 시설물의 종류에 따라 진입로 너비 기준이 달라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농어촌 지역이 비도시 면지역이면 건축법 44조에서부터 47조가 적용되지 않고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통로만 있으면 되는 것이나, 개발행위허가에서 진입로는 단독주택 및 일종 근생을 제외하고 개발 면적이 5,000제곱미터 이하이면 너비 4m 이상의 도로를 확보해야 하고 3만 제곱미터 이하는 6m이므로 보통 6m의 진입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다만 농어촌 지역이므로 너비 4m 이상의 도로로 진입로 기준을 충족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기존 도로가 없는 공익산지이므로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도로를 개설하여야 하나 진입로를 확보해야 될 공간에 그림처럼 이미 국가 지원 지방도와 도로법 도로인 지방도가 예정되어 있으므로 허가 신청자는 그 실시계획 도면에 맞게 진입로를 확보하여야 하며 도로 설계 도면이 확정되지 않았다면 허가청 및 시행자와 협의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가운데 짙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공익산지이고 왼쪽에는 국가지원지방도의 실시설계 도면입니다. 그 봤을 때 지금 파란색으로 화살표가 그려진 쪽으로 통로를 만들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상단에 2차선 이상의 도로가 있어서 오른쪽 하단에는 산이니까 아예 없고요. 진입로를 왼쪽 상단으로 왼쪽 위로 진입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곳에 국가지원 지방도가 이미 실시계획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실시계획에는 반드시 지하에 통로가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또 통행로를 없애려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따라가 보니까 이 파란 화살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파란 화살표를 따라서 이 지방도 밑으로 지나서 왼쪽 위로 통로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곳은 임야이기 때문에 5,000제곱미터, 그러니까 1,500평 이상이 되면 자연재해대책법에 의한 사전재해영향성 검토 대상이 될 것이고, 또 보존녹지이므로 5,000제곱미터 이상의 개발 사업은 환경영향평가법에 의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대상이므로 만약 1,500평 이상을 개발하려면 3개월에서 6개월 이상의 협의 기간과 상당한 비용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
이 임야의 경사도는 다행히 8도에서 11, 2도이라서 지형 변경이 적어서 재영향성 검토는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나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자연보존권역이고 국토계획법에 의한 보존녹지이므로 환경법 기준 임목 형질 변경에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왼쪽 상단에는, 왼쪽 위에는 기획부동산이 분할해서 토지를 임야를 분할해 놓은 곳이 보이고 현재는 임야 상태 그대로입니다. 가운데는 관광농원을 하려고 하는 관광농원의 공익산지인 보존녹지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국가지원 지방도와 도로가 도시계획시설로 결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까지 도로법에 의한 지방도가 위아래 삼면으로 전부 결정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 그림입니다. 이번 사례 정리하면 산지관리법의 공익산지는 15가지인데 원칙적으로 공익산지는 건드릴 수 없는 거죠. 개발이 불가능한 것이 원칙이나 다행히 보존녹지 임야인 경우에는 행위 제한이 국토계획법 및 지자체 조례로 위임되어 있으므로 산지관리법 12조 3항에 있습니다. 지자체 조례가 허용하는 건축물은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형질 변경을 위한 산지전용 허가 기준은 보존산지는 개발행위허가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산지관리법을 적용하므로 경사도, 표고, 임목, 축조 등을 산지관리법으로 확인해야 할 겁니다. 또한 5,000제곱미터 이상의 임야를 개발하려면 건축허가와 개발행위 허가 이외에 사전재영향성 검토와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라는 환경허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진입로, 이제 마지막으로 진입로는 준보전산지와 농지는 개발행위허가 대상이므로 개발행위허가 진입로 규정을 따라야 하고 진입로 확보를 위한 사용승낙이 필요하며 국가지원 지방도 및 도로법 도로의 실시 계획 등을 검토해서 허가청과 시행사와 협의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